이 사람은 영웅이 아니라 제 아들을 죽인 살인자입니다. 제가 현장을 똑똑히 봤어요.
한 여자가 어떤 남자의 재판에서 목을 놓아 절규했다. 하지만 여자의 증언은 재판의 흐름을 바꾸기에는 역부족이었다. 다음날 아침 여자는 자신의 집에서 싸늘한 시체로 발견되었다. 어떻게 된 일일까? 자, 오늘은 제가 답을 알고 있습니다. 제미나이가 하나를 만들었는데 설정 자체는 흥미로운데 근데 개연성이 많이 부족해서 수정을 거듭해서 개연성도 보강하고 더 흥미로운 스토리로 발전시켰습니다. 내가 설정 진짜 기가 막히게 짰거든? 이 에피소드 진짜 재밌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Let's get it.
재판을 받던 남자가 증언한 여자를 죽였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얼핏 보면 보복으로 죽인 것 같죠? 재판을 받던 남자가 그 여자를 죽이진 않았다. 재판을 받던 남자는 범죄를 저질렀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는데 왜 재판을 받고 있을까?
Interesting.
재판을 받던 남자 측의 사람이 여자를 죽였나요? 그러니까 직접 죽이지 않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죽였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남자의 직업은 경찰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영웅이 아니라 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은 영웅으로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지. 증언을 한 여자는 살자를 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피고인 남자의 직업은 소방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소방관이었다. 증언을 한 여자의 사인은 타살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관련이라는 것이 굉장히 추상적이고 그래가지고 딱 잘라 말하기가 좀 애매해. 내가 질문을 바꿀게. 증언을 한 여자는 재판남의 지인이 아닌 사람에게 살해당했나요? 네, 그렇습니다. 재판을 받는 남자와 면식이 없는 제3자가 증언을 한 여자를 죽였다. 도대체 그는 누구며 왜 죽였을까?
쉽지 않네.
자, 현재는 대표적으로 이런 두 가지 큰 의문이 있을 수 있겠죠? 이거를 고려를 하면서 질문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증언한 여자의 아들은 방화에 의해 사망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소방관이 나오니까 방화범이 따로 있나? 라고 자연스럽게 추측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건 아니고요. 증언을 한 여자와 재판을 받는 남자는 부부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증언녀를 죽인 살인자는 증언녀가 살아있으면 본인의 죄가 드러날까봐 입막음을 위해 살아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진짜네? 이게 왜 진짜?
증언을 받던 여자는 재판을 받던 남자의 그 재판에 방청객에게 살해당했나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 완벽하게 네라고 하기도 뭐하고 아니오라고 하기도 좀 뭐해. 아들의 죽음은 화재로 인한 사고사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냥 사고사 하면 솔직히 이게 교통사고인지 뭔지 확실하지 않으니까 화재로 인한 사고사다 라고 하면 확실하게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자가 목격한 것은 착각이 아니라 실제로 범인이 아들을 죽인 그 현장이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재판남과 증언녀는 재판 전부터 알던 사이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재판 전부터 알던 사이? 기준이 재판이야? 그럼 이상한데? 기준이 재판이라고만 하면 안 되고 사건이라고 바꿀게. 재판의 사건, 이게 맞지? 이게 훨씬 더 정확하지 않겠어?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재판을 받던 남자는 증언녀의 아들이 죽어가는 것을 방관했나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오해를 살 법한 질문이긴 하네. 증언녀에게는 정신질환이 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약간 오해가 있을 법한 질문이긴 하다. 증언녀를 죽인 범인이 숨기고자 하는 죄는 방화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애초에 방화에 의해 사망했나요가 아니야. 재판에서는 제3자가 전혀 나오질 않았고 증언녀와 재판남의 싸움이었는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제3자가 찔려가지고 여자를 죽였을까? 왜일까? 어떤 관련이 있을까?
Interesting.
재판을 받던 남자는 증언녀의 아들의 죽음을 목격했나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묘하죠? 확실하게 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질문이 나쁜 질문은 아닌데 스토리 설정상. 자, 이게 질문 내가 조금만 바꿀게. 왜냐면 말 그대로 이 질문 자체로 하면 아니오야. 근데 이걸로 바꿀게. 이거는 오해 없이 확실하게 할 수 있어. 어감이 달라. 증언녀를 죽인 제3자 때문에 재판남이 증언녀의 아들을 살리지 못했나요? 네, 그렇습니다. 증언녀를 죽인 제3자는 재판남의 상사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재판남은 아들이 죽은 그 당시에 현장에서 여자를 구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재판남은 재판을 두 번 이상 받았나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재판을 받은 남자는 아들이 죽은 그 당시에 여자를 죽인 제3자를 구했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3자 때문에 재판남이 아들을 못 구했다. 왜냐? 제3자를 먼저 구했기 때문에.
야, 이건 정말?
이제 느낌이 슬슬 오죠? 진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죠? 지금 착실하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증언녀를 죽인 제3자는 본인이 자신이 증언녀의 아들을 죽였다고 생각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엥, 근데 여자를 왜 죽였지? 근데 아들을 죽였다고 본인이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라고 하는 거는 아주 자연스러운 합리적인 추론이에요. 근데 정답은 아니다. 그것 때문은 아니야. 증언녀를 죽였던 제3자는 증언녀의 아들을 죽여야 했나요? 죽여야 했나요? 아, 애매하다. 아니요가 맞는 것 같아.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증언녀를 죽인 제3자가 증언녀의 아들을 실수로 죽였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애초에 증언녀의 아들은 화재 사고사로 죽었어. 이걸 기억하세요. 자, 제가 상황 설명 힌트를 드릴게요. 대놓고 주는 힌트가 아니야. 지금 나온 단서로도 알 수 있는 상황 설명을 내가 힌트를 줄게. 자, 제3자를 구하느라 재판남이 아들을 못 구했지. 그렇다면 제3자는 어떤 상황이었길래 구해짐을 당했을까? 그리고 아들도 왜 못 빠져나왔을까?
Interesting.
그거를 먼저 의문을 해소해야 진도가 나가지. 증언을 한 여자와 증언녀를 죽인 제3자는 사건 전부터 알던 사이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증언녀를 죽인 제3자는 화재 당시에 재판남과 같은 목적으로 현장에 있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재판남은 소방관이죠. 소방관과 같은 목적으로 현장에 있었나? 아니요. 증언녀를 죽인 제3자가 다른 범죄를 저지르던 중에 화재가 발생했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참 애매하다. 아, 도둑인가요? 애매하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로 할게요. 약간 애매해. 증언녀를 죽인 제3자는 증언녀가 자신의 범죄를 목격했다고 생각하나요? 애매한데 맞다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애매함. 이 타이밍에 힌트 하나 들어가면 재밌을 것 같은데? 힌트 추천드립니다. 몇 퍼센트? 60? 자, 집중하세요. 힌트. 제3자는 옥장이 올린 기존 바다거북스프 문제의 등장인물이다. 이거는 지난 바다거북스프 문제들을 본 사람이라면 알 수 있어요.
실화냐?
못 본 사람 있냐? 증언녀를 죽인 제3자는 간호사 에피소드의 탈옥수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문제가 이어집니다.
야, 이건 정말?
제미나이가 만들었을 당시에는 이 설정이 없었는데 제가 수정 보완을 하면서 그 탈옥수를 이었습니다. 이렇게. 옥장 바다거북스프 유니버스입니다. 여기까지 나온 김에 내가 얘기를 하자면 시점은 간호사를 죽이고 병원에서 도망을 쳤잖아. 그 이후야. 이게 만약에 없었으면 그 이후에 진도를 나가기 좀 쉽지 않았을 텐데 이 단서가 있다면 이 사람의 심리나 동기를 알아챌 수 있겠죠. 제3자가 저지르던 범죄는 탈옥인가요? 정확히는 숨기려던 범죄, 저지르던 범죄, 숨기려던 범죄. 질문을 정리해주세요. 탈옥수는 예민했나요는 뭐야? <laughs> 변장을 위해? 야, 워딩을 좀 바꾸자. 변장 말고 다른 워딩으로 바꿔봐. 자, 그 현장에 방문했죠. 변장은 약간 부족해. 왜 그 현장에 갔을까? 애초에 그 현장은 어디일까? 잘 생각해봐. 다 알죠? 탈옥수 에피소드? 이어진다 이거. 얘들아, 잘 생각해라. 그 현장에 왜 방문했을까? 그 에피소드를 간략하게 요약해줄게요. 집중해라. 한 남자가 탈옥을 했어. 탈옥 사실을 숨긴 채로 히치하이킹을 했지. 친절한 남자가 태워줬는데 그 친절한 남자를 죽이고 신분을 빼앗고 그 자동차를 탈취해서 도망치다가 교통사고에 나서 정신을 잃고 병원에서 눈을 떠서 수술을 받았는데 이후에 퇴원을 하려다 간호사가 신발에 대해 이상함을 느끼고 간호사를 몰래 컷한 다음에 도망쳤어. 그 다음에 그 탈옥수가 할 행동은 무엇일까? 뭘 위해서 그 현장에 방문했을까? 제3자는 신분 위장을 위해 다른 사람을 살해하려고 했나요? 근데 그거는 지금 사건 말고 그 전 에피소드 얘기야.
제3자는 자신이 살해한 그 운전자를 숨기기 위해 현장에 방문했나요?
아니야. 살해된 운전자는 이미 유기를 했어. 그 인적이 드문 도로 근처에서 이미 유기를 하고 자동차를 몰다가 교통사고가 난 거야. 그러니까 이미 그 히치하이킹 해준 친절한 남자의 시체는 없어.
간호사 에피소드에서 살해된 운전자는 증언녀의 아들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탈옥수는 돈이 없어서 도둑질을 위해서 현장에 방문했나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이유 중에 하나야. 근데 이게 메인은 아니다. 이것만 위해서 간 건 아니야. 자, 잘 생각해봐. 히치하이킹을 해준 친절한 남자를 죽였어. 그리고 그 남자로 신분 위장을 하려고 했어. 일단 그 자동차에서는 급조해서 신분 위장을 했겠지. 1차적으로만 했어. 왜냐, 거기 자동차 안에 있는 게 다니까. 아직은. 근데 교통사고라는 어떤 해프닝이 있었지만 어쨌든 그거를 감안하고 이후에 탈옥수는 뭘 더 했어야 했을까? 그걸 잘 생각해봐.
쉽지 않네.
화재 현장은 간호사 에피소드의 병원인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의문 추가해줄게. 화재 현장은 어디일까? 화재 현장은 간호사 에피소드에서 살해됐던 히치하이킹을 해준 친절한 운전자의 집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친절했던 히치하이킹을 해준 그 사람의 집이야. 많이 왔어. 잘 떠올렸어. 탈옥수는 화재 당일 살인을 저질렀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거는 근데 애매한 게 내가 간호사 에피소드 그 이후라 그랬는데 만약에 간호사 에피소드랑 똑같은 날이면 당일 살인을 저질렀다고 할 수 있었겠지? 근데 그거는 배제할게. 그게 하루가 지났을 수도 있고 병원에서 나왔을 때는 낮이고 여기는 저녁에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그러면 당일이 맞는데 사실 그거는 규정짓기 좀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그거랑은 분리해서 생각을 할게.
아, 끄덕끄덕.
여자의 아들은 살해된 운전자의 집에 왜 있던 거지? 왜 있었을까? 잘 생각해봐. 히치하이킹을 해주던 그 남자의 집이야. 근데 거기가 화재 현장인데 거기에 왜 여자의 아들과 탈옥수가 있었을까? 탈옥수는 화재 당일 도둑질을 했나요? 아, 이거는 애매한데? 아씨, 이거 뭐라고 해야 돼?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정도로 할게. 이게 네도 애매하고 아니어도 애매해. 탈옥수는 화재 당일 도둑질을 하다가 불이 났나요? 아, 엄밀히 말하면 아니야. 엄밀히 말하면 그래. 간호사 에피소드에서 살해당한 친절한 그 운전자는 증언녀의 남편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가족이었다. 탈옥수가 남자도 죽이고 가족의 집에 간 거지. 증언녀의 아들은 화재 당일에 현장에서 탈옥수와 함께 뭔가 했나요? 아, 근데 이게 워딩에 따라 달라서 탈옥수와 함께 뭔가 했다? 아, 그거를 함께 했다고 해야 되나? 한 팀으로 뭔가 함이라고 할게. 한 팀으로.
증언녀의 아들은 화재 당일에 현장에서 탈옥수와 한 팀으로 뭔가를 했나요?
같은 편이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탈옥수가 운전자의 집에 고의로 불을 냈나요?
아니요. 제가 아까 방화는 아니라 그랬죠? 증언녀의 아들은 화재로 인한 사고사예요. 방화가 아님. 거의 다 왔다. 80% 온 것 같은데? 왜 탈옥수가 그 남자의 집에 왜 갔을까? 단순히 돈이 목적이었다면 솔직히 꼭 그 남자의 집에 갈 필요가 있나? 아니거든. 그냥 빈집 털면 되잖아. 돈이 목적이면. 근데 왜 거기로 갔을까? 탈옥수는 더 철저한 신분 위장을 위해 히치하이킹 남의 집에 갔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필요했으면 아무데나 갔겠지. 강도 살인을 하기 위해 집에 방문한 게 아니야. 신분 위장을 자동차에서는 급조를 했지만 어쨌든 그 신분 위장을 한 남자는 죽었고 내가 그 신분을 아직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좀 더 철저하게 하기 위해서 히치하이킹 남자의 집에 간 거지. 그렇기 때문에 목적은 도둑질은 좀 애매해. 신분 위장을 위해 간 거야. 애초에 도둑질이라고 생각 안 했어, 탈옥수는.
아, 끄덕끄덕.
탈옥수가 증언녀를 죽인 이유는 자신이 남편을 죽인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해서 죽였나요? 하하, 이것도 좀 애매하다. 맞다고 해야 되나? 엄밀히 말하면 아니야. 근데 약간 방향은 비슷해. 근데 이거는 지금까지 나온 단서로 충분히 추측할 수 있어. 탈옥수는 히치하이킹을 해준 남자의 가족을 제거하여 더 완벽한 신분 위장을 하려고 했나요? 근데 이거는 조금 단서를 줄게. 시점에 따라 달라. 어떤 시점에 이 생각을 했을까?
Interesting.
이거를 질문에 추가해봐. 아, 시점이 또 이것도 애매하냐? 아, 시점, 하필 시점을 이걸로 정했어? 엄밀히는 아니야. 엄밀히 따졌을 때 그렇지 않아. 탈옥수는 현장, 즉 히치하이킹을 해준 그 친절한 남자의 집에 방문하기 전에 그 운전수가 가족이 있다는 사실을 알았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완전 killing question. 이게 전제가 돼야지 그 이후가 자연스럽게 펼쳐질 수 있어. 아주 좋은 질문. 자, 의문 2번은 그냥 내가 얘기할게요. 질문으로 나온 거니까. 주거 침입. 주거 침입이야. 탈옥수는 재판 후에 운전자의 아내를 죽여서 더 완벽한 신분 위장을 하려고 했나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아들을 보고 남자의 가족을 제거해서 완벽한 신분 위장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거는 엄밀히 말하면 아니지. 왜냐? 방문하기 전에는 가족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고, 그러고 나서 화재 현장에 어떤 일이 있었고, 이후에 화재가 났다가 제3자만 구출이 됐고, 구조가 된 이후에 정신을 차리고 나서 재판을 받는데 아내가 나와서 뭐라 뭐라 해. 그걸 보고 운전자의 아내를 죽여서 완벽하게 신분 위장을 해야겠다 라고 결심을 했지.
쉽지 않네.
마무리 거의 다 왔어요. 85% 했어요. 히치하이킹을 해주던 남자의 집이 곧 화재 현장이고 그 가족이었는데, 그러면 가족이니까 그 집에 아들이 당연히 있을 수도 있겠지? 자, 잘 생각해봐. 몰입을 해. 탈옥수의 입장에서 생각해봐. 나는 그 히치하이킹을 해준 그 남자의 신분으로 위장을 했어.
근데 아직 정보가 부족해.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완벽한 신분 위장을 하기 위해서 내가 자동차에 있던 자동차 등록증에 적혀있던 그 주소를 떠올리고 나는 그 주소로 가기로 해. 남자는 이미 죽여서 내가 유기를 했으니까 내가 그 집에서 살 수도 있고, 그지? 거기에 있는 재물이 내 거가 될 수도 있어. 신분을 뺏었기 때문에. 그래서 가족이 있는 걸 모르고 들어갔어. 근데 가족이 있네? 그렇게 됐으면 어떤 일이 펼쳐질까? 남은 거 몇 개 없어. 진짜 조금만 더 하면 그냥 정답 공개해도 돼. 얘들아, 좀만 더 파헤쳐봐. 그래, 그것도 의문이구나. 근데 왜 화재가 났을까는 사실 그렇게 큰 증거는 아니긴 한데 그냥 하나의 설정이야. 자, 참고로 방화가 아니죠. 방화가 아니고 화재 사고예요. 아들은 살자를 하려고 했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화재 사고. 근데 애초에 의도가 있었냐 물어본 거잖아. 아니에요. 탈옥수가 현장에 방문했을 때 아들을 보고 당황해서 실수로 화재를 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탈옥수가 현장에 방문했을 때 아들이 실수로 화재를 냈나요? 네, 그렇습니다. 약간 애매한데 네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탈옥수는 가스 검침원으로 위장해서 들어갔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애초에 가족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다니까? 가족의 존재를 알지 못하고 당연히 빈집이겠거니 생각하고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뭔가를 위장할 생각을 못했어요. 거의 다 와서 좀만 더 와봐. 증언녀의 아들이 탈옥수에게 저항하는 과정에서 화재가 났나요? 이것도 좀 애매한데 맞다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이 그림이 안 그려지나요? 그러니까 이게 나왔으니까 그냥 얘기해줄게. 저항하는 과정이 있었다. 그렇다는 것은 뭔가를 하고 있던 아들, 뭔가를 집에서 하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탈옥수가 침입을 했네? 탈옥수도 아들도 갑작스럽게 서로를 맞닥뜨린 거야. 그렇게 되면 서로가 서로를 경계하면서 몸싸움을 하겠지. 증언녀의 아들은 탈옥수가 침입했을 당시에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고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요리를 하고 있었다. 가스레인지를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집에 엄마도 아닌 아빠도 아닌 생판 남이 집에 침입을 했어. 그러면 그새 가스레인지를 끌 겨를이 있을까? 없어. 바로 그냥 하다가 이제 몸싸움 하는 거지. 물론 제가 몸싸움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그냥 알려줄게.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고 있는데 몸싸움을 하게 됐고 그 과정에서 둘 다 정신을 잃었어요. 머리를 부딪혔다거나 그런 일련의 과정으로 둘 다 정신을 잃었는데 가스레인지는 아직 켜져 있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화재가 났고 소방관이 뒤늦게 들어왔는데 제3자를 먼저 구한 거야. 탈옥수를 먼저 구한 거지. 화재 당시에 증언녀는 외출을 하고 돌아와서 현장을 목격했나요? 네, 그렇습니다. 집에는 없었다. 왜냐? 집에 있었으면 구조가 필요한 사람의 증언녀도 있었겠죠? 아들의 엄마도 있었겠죠? 근데 없었어. 밖에 있었다. 그리고 돌아와서 제가 현장을 똑똑히 봤어요 라는 말을 했다고 할 수 있죠. 굳이 남은 의문이라면 엄마는 왜 이렇게 말했을까 정도? 근데 이거는 뭐 그렇게 복잡한 트릭이 있진 않아요. 지금 공개해도 무방한 상황이긴 해. 그래요. 정답 공개할게요. 거의 다 왔어. 다 푼 거야. 정답 공개.
모든 비극의 시작은 한 탈옥수로부터 비롯되었다. 그는 자신의 신분을 감추기 위해 히치하이킹을 태워준 선량한 한 남자를 살해했다. 그 남자가 바로 재판에서 절규를 하던 여자의 남편이었다. 탈옥수는 빼앗은 신분을 완벽하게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피해자의 집에 남아있을지 모를 현금이나 서류를 확보하러 갔다. 하지만 그곳에서 그는 예상치 못한 인물, 바로 피해자의 건장한 아들과 마주치고 만다. 집에서 요리를 하고 있다가 탈옥수를 마주친 아들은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없이 이 남자를 집에 침입한 강도라 생각하고 필사적으로 저항했다. 격렬한 몸싸움 끝에 두 사람은 머리에 큰 충격을 받고 동시에 정신을 잃었고 계속 켜져 있던 가스레인지에서 시작된 불씨가 모든 것을 삼키는 거대한 화마로 번져나갔다. 현장에 도착한 한 소방관은 의식을 잃은 두 남자를 발견했지만 둘을 모두 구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했다. 그는 비극적인 선택의 기로에서 우연히 탈옥수를 먼저 구해냈다. 구조가 늦어진 아들은 결국 목숨을 잃었다. 아들을 잃은 여자는 슬픔에 눈이 멀었다. 그녀는 소방관이 명백히 아들을 구할 수 있었음에도 구하지 않았다고 오해했고 그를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고소했다. 재판을 지켜보는 탈옥수는 여자의 증언을 듣고 경악했다. 제가 현장을 똑똑히 봤어요! 라는 절규. 그는 혹시 저 여자가 화재 현장에서 내 얼굴을 본 것인가? 라는 극심한 불안감에 휩싸였다. 결국 탈옥수는 자신의 유일한 위협일지 모를 여자를 제거하기로 결심한다. 그는 여자를 살해함으로써 불안의 싹을 잘라내는 동시에 증인에게 보복한 소방관이라는 완벽한 누명을 씌우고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까지가 이제 정답 요약이었습니다. 아들한테 칼이 없었을까요? 그 당시에는 칼이 없었겠죠. 뭐 요리에 꼭 칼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뭐 라면 끓일 때 칼 필요해요? 아니잖아요. 그죠? 하필 칼이 없었다라는 설정을 굳이 추가할게요. 필요하다면.
아, 끄덕끄덕.
문제가 너무 좋네요. 탈옥수 문제랑 이어진 거 진짜 신박하네요. 감사합니다. 괜찮았죠, 아이디어? 그때 방송에서 준비한 문제가 생각보다 너무 허술해서 급조해서 여러 번 딸깍딸깍 해서 만든 문제였는데 풀다 보니까 아, 뭔가 이렇게 중구난방하지 싶어서 나만 먼저 정답을 봤는데 설정이 되게 신박한데 근데 또 구멍이 많아. 그래서 그냥 그날은 방송을 종료하고 개연성을 보강을 했는데 근데 여기에 탈옥수를 다시 넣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제가 떠올리고 그거를 맞물렸어요. 왜냐면 그 탈옥수는 아직 잡히지 않았잖아. ok툰 월드 최악의 빌런 탄생. 나중에 또 나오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네, 제가 기습적으로 또 넣겠습니다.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전체 해설. 등장인물의 진짜 정체. 모든 것을 잃은 비극의 주인공. 그녀의 남편은 이 모든 사건의 첫 번째 희생자였다. 재판을 받는 남자. 직업에 충실했으나 비극적인 선택의 결과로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 소방관. 진짜 범인. 이 모든 비극의 시작점이자 문제 1번에서 병원과 간호사의 목숨을 뒤로하고 탈출했던 바로 그 탈옥수. 모든 사건의 뿌리, 첫 번째 살인. 이 문제의 진범은 바로 문제 1번의 간호사 에피소드의 탈옥수입니다. 그가 신분을 훔치기 위해 살해했던 히치하이킹을 해준 친절한 남자가 바로 이 문제에 등장하는 여자, 증언하는 여자의 남편입니다. 이 설정이 두 개의 세계관을 잇는 핵심 연결고리입니다. 화재의 원인, 완벽한 신분 세탁을 위한 잠입. 탈옥수는 병원에서 탈출한 후 자신이 죽인 남자의 신분으로 완벽하게 살아가기 위해 추가적인 증거를 확보하러, 예를 들면 현금, 서류, 가족관계 증명서 등을 확보를 하러 남편의 집에 잠입을 했습니다. 이제 자동차 등록증에 적혀있던 주소를 떠올린 거죠. 그는 집이 비어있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그곳에서 요리를 하고 있던 아들과 마주쳤고 아들은 그를 강도로 오인하여 즉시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 모두 의식을 잃었고 집안의 화기, 예를 들면 요리를 하던 가스레인지 등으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방화가 아니라 사고였다. 재판의 진짜 성격, 살인 재판이 아닌 과실치사 재판. 본문의 재판은 사실 살인사건의 재판이 아닙니다. 아들을 잃은 여자가 소방관이 내 아들을 구할 수 있었음에도 구하지 않았다! 며 그의 직업적 과실을 문제 삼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 등으로 고소한 것입니다. 영웅이 어째서 살인자로 불리며 재판을 받았는지에 대한 핵심 트릭이죠. 여자의 증언, 제가 현장을 똑똑히 봤어요! 의 진실. 여자의 이 증언은 거짓말에 가깝습니다. 본문에서 제 아들을 죽인 살인자입니다! 라고 얘기한 거는 사실 좀 과장이었다. 억하심정에 아들을 잃은 엄마가 그렇게 얘기한 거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녀는 화재 현장 안이 아니라 밖에서 애타게 발을 구르며 모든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그녀가 본 현장이란 소방관이 자신의 아들이 아닌 다른 남자, 즉 탈옥수를 먼저 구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아들을 잃은 극심한 슬픔과 충격이 그녀의 기억을 왜곡했고 그녀의 눈에는 소방관의 행동이 고의적인 살인이었던 것처럼 보였던 것입니다. 여자가 살해된 진짜 이유, 탈옥수의 불안과 누명 씌우기. 자신의 흔적을 지우고 숨어 지내던 탈옥수는 뉴스를 통해 이 재판을 지켜봅니다. 사실 뉴스여도 상관이 없고 방청객이어도 상관이 없긴 해. 그래서 내가 아까 재판에 방청객이었나요? 라고 해서 내가 그럴 수도 있습니다 라고 했거든?
아, 끄덕끄덕.
어쨌든 재판을 지켜봤다. 그는 이 여자의 증언을 듣는 순간 이성적인 판단이 마비됩니다. 저 여자가 나를 봤을지도 모른다는 최악의 가능성에 사로잡힙니다. 결국 그는 두 가지 목적을 위해 여자를 살해합니다. 첫 번째, 입막음. 자신의 정체를 알지도 모르는 잠재적 위협을 제거. 약간 간호사 에피소드랑 똑같죠? 간호사가 내 신발의 이상함을 눈치챘어. 근데 아직은 그뿐이었어. 물론 생각이 발전될 수도 있고 조사를 하다가 그게 드러나서 그게 나를 의심을 할 수도 있겠지. 현 시점에서는 아직 들키진 않았어. 하지만 그 발전되는 가능성조차 차단을 하기 위해서 입막음을 위해 간호사를 죽였던 것처럼 이 증언을 했던 여자도 남자의 아내도 싹을 잘라내기 위해 죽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둘째, 완벽한 교란. 소방관에게 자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한 증인을 보복 살해했다는 더 큰 누명을 씌워 수사망이 온통 그에게 쏠린 틈을 타 영원히 사라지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아주 자연스럽게 초반 질문이 그렇게 나왔죠. 재판남이 실제로 범죄자인가? 실제로 아들을 죽였나? 그리고 여자도 재판남이 죽였나? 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 상황만 봤을 때. 그렇게 여러분들이 헷갈렸던 것처럼 경찰도 헷갈리게 해서 그 수사망에 빠져나가기 위함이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적혀지지 않은데 만약에 남자가 독신이고 혼자 살았으면 그대로 그 신분 위장을 유지해서 잠깐 뭐 이사를 가서 거기에서 새 출발을 해도 됐지만 가족이 있다? 그러면 가족이 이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닌데요? 히치하이킹을 해준 남자가 예를 들어서 이름이 마이클이야. 이 남자는 마이클이 아닌데요? 내 남편 마이클이 아니에요. 혹은 내 아빠 마이클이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잖아. 근데 아들은 이미 죽었고 남은 그 히치하이킹을 해준 남자의 가족은 여자뿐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그 여자까지 죽으면 그 히치하이킹을 해준 친절한 남자라는 그 사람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진다. 그렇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목적을 위해서 증언을 해준 여자를 탈옥수가 살해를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저랑 제미나이가 만든 문제였습니다.
10점, 10점이요.